자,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짜라라. 자, 계속 아크 서버 한번 해보죠. 아크 서버 가자. 어, 오, 되게 많네. 이제 사람이 되게 많아요, 지금. 제가 지금, 예, <laughs> 갔다 왔거든요. 오, 저장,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제가 새로운 패치가 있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새로운 패치가 있어가지고, 이게 조합 가이드 같아요. 이렇게 조합 가이드. 어, 서버인 것 같기도 한데, 결국에는 야생 서버가 아니기 때문에. 뭐야, 돈이 싫어요? <laughs> 자, 올라왔습니다. 이제 나무 캐고 집 만들어 볼게요. 솔직히 야생의 기본은 집이지, 집. 세톰 가능한가, 세톰? 아, 세톰에 놓을걸. 아, 세톰에 놓을걸. 세톰 되나? 와, 세톰 돼. 아, 짜증나. 어, 짜증나. 어, 짜증나. 아, 야라. 오케이. 오, 다이아 너무 없는데? 어떡해, 지금? 나 지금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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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지금 일단 나무를 많게 해야겠죠? 집을 만들기 위해선. 몬스터 같은 경우에 안 나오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네. 계속 나무를 캐줄게요. 한 세트 정도 캐준 다음에 그 다음에 집을 만들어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네. 참고로 유리도 필요할 수 있으니까 모래도 약간 좀 캐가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리 잘 안 쓰긴 하는데 유리를 일단 캐놓고 한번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건축 잘 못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건축해 볼게요. 네. 지금 밤인데 아침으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벌써, 어, 야, 어, 잠시만. 이거 버려야. 아, 이랬다 저랬다죠? 딱 이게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걸로 하지 뭐. 일, 이, 삼, 사. 이쪽. 아, 어씨, 아. 아, 횃불 이 개. 일단 빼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여기를 문으로 생각하자. 일.
생각보다 기둥이 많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한데. 어, 아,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대충 여기다 뭘 할 거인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대충 맞나 대충? 이렇게 대충 맞고, 그 다음 이쪽으로 길게 할 겁니다. 네, 한 열 칸 열 칸씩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충 열 칸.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솔직히 그렇게 딱히 안 넓긴 한데 나쁘진 않긴 하겠지? 아, 진짜 이거 뭔 또 뭐하는 짓이냐 이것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케이. 딱 이쪽으로 또. 어우, 잔디가 왜 이렇게 많아. 집 크기가 한 요 정도 된다고 생각해 봤을 때 두 칸, 두 칸, 오케이. 컨셉인가 이거? <clears throat> 대충 찍어. 진짜 찍신감리 아니냐 이 정도면? 오케이. <clears throat> 봐봐, 나무 확실히 부족하네. 나무를 너무 많이 박았나? 이번엔 뒤쪽으로 가자. 나무 물이 없냐? 아씨, 사탕수수 네 개 걸리네. 어우씨. 오케이. 이쪽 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뭐지? 한 칸 모자른 기분 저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지? 이 한 칸 부족한 느낌. 기분 탓인가? 역시 기분 탓 아니야. 막 하니까 이렇지. 아이, 정말. 이쪽도 그렇네. 아이, 저쪽도 그렇네. 아, 뭐야. 점프를 되잖아. 아, 여긴 안 되죠? 설치 잘했네. <laughs> 설치 잘했네, 이번에. 하, 역시. 일, 이, 삼, 사. 어, 계산하고 해야겠다, 진짜로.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대충 요쪽쯤에다가 유리 받고. 오케이. 바코드? 갑자기? 아, 밑에다가 나무 깔자 또. 아, 귀찮아. 아, 돌로 갈까? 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돌이 많으니 돌로 대충 뭘 만들까요? 요, 뭘 만들까요? 빨간색 콘크리트 또 뭐야? 오, 뭐야. 방패 만들 수 있네? 아, 방패는 나중에. 딱히 뭐 만들 수 있는 게 반블록밖에 없네. 오케이. 자, 일단 대충 요쪽쯤에다가. 너무 공간이 부족하더라고. 음, 일단 아씨, 잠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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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금. 오케이, 됐어. 그 다음으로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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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오케이, 모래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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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오케이.
아씨. 오케이, 가자 가자. 이 서버는 되게 장르가 많습니다. 참고로. 네, 미니게임 같은 기타 등등 배틀 로얄 같은 것도 있고요. 되게 그 다음 서버 개발자, 네, 서버 개발 서버도 있고요. 뭐 기타 등등 많습니다. 여러분들 플레이하시고 영 마음에 안 드시면 딴 영상 보시고 그 영상 보신 다음에 또 어, 이거 재밌겠는데 하고 근데 또 재미없다 그러면은 또 재밌는 걸 꼭 찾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뭐 하...